그저 북극곰 일인 줄만 알았어. 근데 우리 일이었어. 기후변화 말이야. 이제 제대로 알고 실천할 때 오늘의 기후.
매일 저녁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에프엠 구십구 점 구 OBS라디오.
이번에는요, 한국 업사이클 디자인 협회 협회장 김선애 선생님 모시고 업사이클이란 무엇인지, 여기가 무엇을 하는 공간인지, 왜 중요한지 이런 얘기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김선애 선생님 나와주셨는데 박수로 맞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하루에 일회용 컵을 한 몇 개 정도 쓸까요? 이 앞에 어린이 일회용 컵 혹시 쓰나요? 종이컵? 안 써요? 아, 네. 안 쓴다고 <laughs> 하는데. 그쵸. 어린이들은 많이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근데 종이컵을 우리가 하루에 한 사람당 한 개 이상을 쓰니까 한 오백십 개 정도를 쓴다고 해요. 일 년 동안 한 사람이. 그럼 두 개 가까이 쓰는 거죠. 일회용 비닐봉지는, 일회용 비닐봉지는 써요, 어린이? 안 써요? 네, 아유, 미안해요. 자꾸 물어봐서. <laughs> 근데 일회용 비닐봉지도 한 사람이 한 사백이십 장 정도 일 년에 쓴대요. 그러니까 하루에 한 장 이상을 쓰는 거죠. 그리고 플라스틱 용기 사용은 뭐 백 킬로그램 이상이다. 이런, 이런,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하루 살면서 지구의 쓰레기를 계속 계속 쌓고 있는 건데요. 우리가 쓰레기라고 생각하고 버리는 거를 김선애 선생님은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이나 예술 작품으로 바꾸시는 거죠. 이게 이제, 어, 업사이클일 텐데 선생님 소개 저희 직접 한번 인사해 주신다면요.
안녕하세요. 경기도 업사이클 플라자 이 행사에 같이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한국 업사이클 디자인 협회 회장 김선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우선 한국 업사이클 디자인 협회, 여기가 뭐 하는 곳인지부터 좀 설명해 주신다면요.
네, 한국 업사이클 디자인 협회는 이천십삼 년도에 처음 만들어졌고요. 업사이클 산업의 그 일 세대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이 모여서 업사이클의 저변 확대, 그러니까 업사이클이 무엇인지 그리고 업사이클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고 싶고 같이 참여를 독려하고 싶어서 저희가 만든 단체이기도 합니다. 현재 저희 회원사는 한 삼십여 개 회원사가 있고요. 모두 다 업사이클을 직접 수행하고 있는 단체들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업사이클이 뭔지 한번 설명을 저희가 좀 들어보면요. Recycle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재활용. 업사이클은 어떤 걸까요, 선생님?
저희가 업사이클이라는 단어 자체가 생소해서 되게 어려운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선생님들 혹시 두부 드십니까? 두부 뭘로 만드나요? 콩으로 만들죠. 그러면 두부를 만드는 과정 중에 나오는 부산물, 그러니까 이 두부를 완성하고 나면 저희가 비지가 남게 돼요. 그 비지가 선생님들 더러워요? 깨끗해요? 깨끗해요. 근데 우리는 그 비지로 무엇을 하죠? 찌개를 끓여 먹죠. 그런데 이게 더럽다고 느껴지는 순간이 생깁니다. 어느 순간이냐면 비지로 찌개를 끓여 먹지 않고 버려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 비지는 식재료가 아닌 쓰레기가 되세요. 그런 것처럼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이 업사이클이라 함은 버려질 수도 있지만 가치나 기능이나 의미를 찾아서 사용을 하는 거를 업사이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업사이클 하는 제품들, 업사이클 할 수 있는 소재들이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도 업사이클 플라자를 꼭 한번 방문하셔서 어떤 것들이 업사이클 되고 있는지 꼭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앉아 계신 의자도 다 폐플라스틱으로 만든 거고, 그죠? 선생님 작품 직접 만드신 것, 무엇이 업사이클인지 만드신 걸로 한번 하나하나 보여주면서 설명해 주신다면요.
네, 좋습니다. 저희 업사이클러들은 함부로 버리지를 못해요. <laughs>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얘는 웨딩드레스로 만든 거고요.
와, 네, 방석인데 웨딩드레스 버려지는 천으로 만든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 경기도 업사이클 플라자가 좀 더 특별한 이유는 지금 보시면 이 가방 있잖아요.
커다란 쇼핑백인데, 네.
네네. 이거는 경기도 업사이클 플라자에서 업사이클러들을 위한 이런 행사를 매년 준비를 하시는데, 경기도 업사이클 플라자에서는 행사 후에 버려질 수도 있는 광고물들 있잖아요. 그것도 재활용, 그러니까 업사이클 할 수 있는 소재로 꼭 만드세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요.
아, 애초에 한 번 쓰고 버릴 수도 있는 건 업사이클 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든다.
네, 꼭 그렇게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제가 하고 있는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얘는 원단 공장에서 자투리로 남는 그런 원단으로 만드는 거예요.
저희 몸은 직사각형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재단하고 나면은 직사각형은 아니지만 틀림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의 원단들이 남거든요. 그런 것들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짜투리천 이렇게 얘기하는 걸로.
맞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혹시 하고 계시는 앞치마도 업사이클 제품인가요?
맞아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이 앞치마 같은 경우도 선생님들 현수막 많이 버리시죠?
네네.
현수막 같은 경우는 내구성이 보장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 내구성이 있는 원단, 그러니까 현수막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특히 부분적으로 가죽 덧댄 거 있잖아요. 그것도 자투리 가죽으로 완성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선생님 앞에 있는 이건 뭔가요? 작은 구슬을 모아놓은 것 같은데.
이 작은 구슬이 좀 더 특별할 수 있는데요. 저희가 업사이클 하면 무언가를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업사이클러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고생을 하는 작업이기도 하세요. 보시면 이 소재들, 이 소재들을 저희 업사이클러들은 직접 수급을 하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수렵 채집을 한다.
수렵 채집을 한다.
네, 직접 채집을 하세요. 그래서 잘 닦아서 보시면 요런 금형으로 요렇게.
이건 뭘까요? 금형으로 만든?
지금 보시면 이게 비즈인데요.
예.
지금 병뚜껑이 구슬이 된 거예요.
아,
그런데 그 전 단계에 이렇게 파쇄를 해야 되는 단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업사이클러들은 단순히 무언가를 만드는 사람이 아니고요. 소재를 직접 발굴하고 세척하고 가공해서 완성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소재 발굴부터 업사이클러 하는, 업사이클 하는 분들이 직접 하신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여러분 이 병뚜껑을 파쇄를 해서 이렇게 플라스틱 작은 조각으로 만들어서 이걸 녹여서 다시 구슬을 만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지금 앉아 계시는 의자가 다 페트병으로 만드신 거예요.
아, 페트병으로요.
네, 그래서 이제는 일상에서 이런 업사이클 제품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으세요.
아, 요거는 뭔가요, 선생님? 요거는?
요것도 저희 지금 업사이클 빌리지에서 사용하고 남은, 그러니까 폐기될 수도 있었던 광고물을 가져다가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현수막, 광고물 이런 빳빳한 천들이, 이 플라스틱 천들이 쉽게 찢어지지도 않고 내구성이 있으니까 이걸로 소지품을 담는 파우치나 앞치마나 이런 걸 만드시는 거네요.
네. 그럼요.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선생님 이건 뭔가요? 이건 달력이네요.
달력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십오 년 달력 자수해서 만든 건데요. 저희 휴가 때 꼭 머무는 호텔 있잖아요. 호텔 같은 데 보시면 굉장히 큰 침구가 있어요. 근데 저희 자, 그러니까 집에서 이불 위에서 뭘 먹다가 이물질을 떨어뜨려서 오염이 되면 세탁을 해서 또 덮으시잖아요.
다시 쓰죠.
그렇죠.
네.
근데 그런 숙박하는 곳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업소에서는. 버려야 되나요? 아, 그렇죠. 저만 해도 갔는데 뭔가 묻어있는 게 있으면 아무리 세탁을 했다고 해도 기분 나쁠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그 원단이 너무나 좋은 원단이에요.
아하, 아하.
그래서 수원시에 있는 뭐 호텔에서는 저희 업사이클러들한테 이렇게 소재를 활용하세요 하고서 이렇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새로운 달력이라든가 가방이라든가 이렇게 만들어서 좀 이따가 우리 친구들 저 앞에서 직접 그림 그려서 완성하실 수도 있는 이런 달력 소재로 활용할 수 있게 배려를 해주고 계십니다.
아. 아하. 그럼 이 업사이클 플라자 안에는 지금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린이들이 찾아와서 직접 이 업사이클 소재들을 만지면서 무언가 그리거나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 경기도 업사이클 플라자에서는 방문하시는 분들이 업사이클 전 과정을 눈으로 보시고 느끼시고 만져보시고 체험하실 수 있도록 구성이 되게 잘 되어 있으세요. 그래서 방문하시면 한번 구석구석 이렇게 꼭 한번 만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보니까 조그만 플라스틱 보드로 뭔가 액자를 만드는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창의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희가 이런 얘기를 듣다 보면 어, 선생님은 어떻게 해서 이런 거에 관심을 갖고 하기 시작하셨을까 <laughs> 이런 궁금해지거든요.
저희 할머니, 제가 기억하는 첫 번째 업사이클 사례는 뭐였냐면, 저희 할머님 세대는 보시면 한복을 입으셨잖아요. 한복 치마 저고리를 잘라서 손녀, 애기였던 저 손녀를 위해서 잘라서 이불을 만들어 주셨어요.
네.
근데 그게 저한테는 오랫동안 기억에 남아서 그거를 차마 버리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아.
그게 저의 첫 번째 업사이클 사례였는데, 그 기억을 가지고 계속 무언가를 만들다 보니까 버려질 수도 있었던 것들, 그런 것들로 무언가를 새로운 걸 만들어 보는 것도 즐거운 경험이다라고 느끼면서 계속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선생님은 꼭 쓰레기를 줄이자, 기후위기에 대응하자 이것만이 아니라 뭔가 버려지는 걸 새롭게 쓸 수 있는 물건으로 만드는 거에서 어떤 기쁨을 느끼시는 그게 업사이클의 시작이었을까요?
네. 맞습니다. 처음 시작은 그렇게 했는데요. 지금은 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아이들을, 어린, 어린이들한테 너무 미안한 마음에 계속 이 활동을 지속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앞으로 지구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염려하면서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 계신 분들한테 업사이클을 한번 해보세요 하고 추천할 때 업사이클의 매력은 뭘까요, 선생님?
업사이클의 매력은 내가 만들었다의 의미도 있지만 이 소재가 어디에서 어떻게 생겨났는지에 대해서도 좀 기억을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달력, 이걸 완성하는 것보다는 이 달력이 어디에서 왔는지, 소재가 어디에서 왔는지, 그리고 그 소재를 사용하면서 우리가 우리 미래 아이들한테 가을이 없는 계절을 준비해 줬다면 이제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자연을 지킬 수 있는 어떤 특별한 활동을 하고 있구나 라는 상징적인 의미가 담겨 있는 활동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기억을 오랫동안 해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 자원순환의 실천의 계기가 될 수 있으세요. 이런 활동들이. 그래서 의미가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어린이들이 많이 있는 이 공간에 진짜 가장 적절한 <laughs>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왜 우리가 이걸 하고 있는가. 아이들에게 우리가 느꼈던 계절을 그대로 전해주고 싶다. 이대로 기후가 바뀌다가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말씀을 들으니까 더 왜 이 업사이클 플라자에 어린이 공간이 많은지 이해가 되는데요. 그 재료가 아무리 업사이클하기 좋은 재료여도 멀쩡하게 쓸 수 있는 물건으로 막 만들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선생님 이거를 구하러 직접 다니시는 건지 아니면 저희가 직접 업사이클을 멋지게 못하지만 버리기 아까운 재료를 여기 경기도 업사이클 플라자에 막 갖다 드려도 되는 건가요? 이 재료는 어떻게, 어떻게 마련하시는 건가요?
처음에는 저희가 계속 문을 두드렸어요. 계속. 어, 아니면 저희가 주스러 다니거나 버려져 있는데 저거를 저희가 쓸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은 싸고 지고 하고서 이렇게 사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요즘은 이런 페트병 뚜껑 같은 경우에는 유치원에서도 모아서 보내주시기도 하고요. 이런 호텔 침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문을 두드렸는데 열리지 않았던 그런 소재거든요. 그런데 수원시에 있는 모 호텔에서는 호텔이, 호텔 친구가 많이 있는데 가져다 쓰실래요? 하고서 저희한테 관심을 보여주시기도 하시고요. 이런 자투리 원단 같은 경우에는 정리하실 때쯤, 이런 자투리 원단을 정리하실 때쯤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서 저희한테 택배로 보내주시기도 하시고, 최근에는 기업에서 본인들이 사용하고 남는 소재들을 업사이클링 할래요? 하고선 이렇게 적극적으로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는 사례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 조금씩 알려지면서.
네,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나 우리 방송 듣는 분들 중에서 아, 우리 집에서 이거를 좀 업사이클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하면은 문의를 드려도 되나요? 물건을 갖고 와도 되나요, 여기?
문의를 주셔도 되고요. 최근에는 유치원 아이들이 입고 더 이상 아이들이 크니까 옷이 작잖아요.
그렇죠.
그런 옷들을 모아서 무언가를 만들고 싶어요 하고서 유치원에서 연락을 직접 주시는 경우도 꽤 계세요.
어, 네.
그럼 그걸 같이 재단해서 그걸로 작은 액세서리라든가 소품을 만드는 경험을 하시기도 하시고요. 아니면 저희가 유튜브 영상, 경기도 업사이클 플라자 유튜브 영상에 직접 가정에서 발굴할 수 있는 소재로 무언가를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한 게 꽤 많으세요. 그래서 그걸로 직접 경험을 해보실 수도 있으시고요. 플라자에 오시면 전문적으로 업사이클 하시는 분들이 꽤 많고요. 작품도 전시되어 있으니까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직접 응용해서 만들어 보실 수 있으세요.
아하, 유튜브에서 경기도 업사이클 플라자 찾아보면 또 여러 가지 사례가 나온다. 그래요. 선생님, 근데 이것도 제가 좀 무지해서 하는 생각이겠지만 무언가를 새롭게 멋지게 만드는 건 좋은데 만드는 과정에서 이게 거꾸로 또 쓰레기가 되고 환경오염 되는 거 아니야? 하는 우려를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럼 이걸 단순히 재활용을 최대한 많이 하는 게 좋은지, 디자인을 멋지게 하면서 재활용은 조금 포기하는 편이 나은지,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선생님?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부분 중에 전자의 부분은 업사이클러들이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있고요.
네. 아, 네.
특히 과거에는 그러지 않았는데 최근에는 말씀하셨던 부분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계세요. 근데 저는 그게 굉장히 다행스럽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하.
왜냐하면 업사이클 제품에 대해서 보실 때 여기에 뭐 들어갔어요? 어떻게 만들었어요?
맞아요.
기존에 있었던 거 사서 쓰는 게 더 싼 거 아니에요?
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분들, 예, 예.
라고 반문을 하시거나 아니면 디자인은 괜찮은데 이거 만드느라고 버리는 게 더 많은 거 아니에요?
맞아요.
라고 말씀하세요.
그런 궁금증이 생기긴 해요.
저희는 그런 궁금증을 표현해 주실 때 너무 감사드려요. 왜냐하면 업사이클 하는 사람들이 가능하면 친환경 에너지를 사용하고 가능하면 재사용할 수 있는 소재를 사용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진짜 업사이클 하시는 분들은 그런 의구심을 표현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저희가 사용하는 소재는 어디에서 어떻게 갖고 왔고요. 선생님들께서 같이 활동하시면서 탄소 저감량을 이만큼 줄일 수 있고요.
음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요 소재, 요 비즈는 그대로 분리배출 또 하시면 재활용 또 할 수 있어요.
네네. 아하. 그러니까 페트병 뚜껑을 녹여서 만든 그 비즈, 구슬을 그대로 다시 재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재활용할 수 있는 것, 그 부분을 꼭 염두를 해두고 저희가 제품들을 만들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어, 버려지는 거 갖다가 뭐 만들면서 또 버리는 거 만드는 거 아니냐, 그런 오해는 하시지 않아도 된다. 그걸 꼼꼼하게 고민하면서 지금 하고 계신다는 말씀 해주셨어요. 요새 저희가 아, 모든 것에 대문자 K를 붙이잖아요. K푸드, 뭐 그 K 의류, 옷, 패션, K 댄스, K 업사이클 이런 것도 혹시 가능할까요?
업사이클의 가장 기본은 소재거든요. 소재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발굴할 수 있는 소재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나라에서 발굴할 수 있는 소재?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저희 우리나라에서는 의류 산업이 굉장히 잘 되어 강하고 있잖아요.
아하, 강하죠. 네.
그 소재들, 그런 자투리를 가져다가 이 차 업사이클 제품을 만든다. 그러면 그 K-웨이브의 K-패션에 같이 한 발 같이 내딛는 그런 제품들이 될 것이고요.
네.
지금 보시면 선생님들 앉아 계신 의자, 업사이클 제품들은 한국 디자이너들, 그분들의 손길이 닿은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패션 소품으로도 강점이 있다. 이렇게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나라 의류 대기업에서 우리는 자투리천을 이렇게 업사이클합니다는 걸 홍보하면서 해도 이 업사이클 하시는 분하고 협업을 하면서 그래도 굉장히 중요한 활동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맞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기억한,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주세요. 코오롱의 레코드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아, 이미 있구나. <laughs> 네.
네, 이미 있습니다. 그리고 관심이 있는 기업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아하.
특히나 여러분들 딱 들으면 아는 명품 브랜드에서도 본인들이 입는 유니폼 있잖아요. 이렇게 시즌이 바뀌면은 폐기하지 않으시고 업사이클러들한테 다시 이거를 가공해서 파우치라든가 소품으로 같이 만들어서 다시 활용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라는 요청들이 계속해서 오고 있으세요.
아하, 패션계에서도 그렇게 같이 고민을 하고 있다.
네, 맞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정말 산업으로서 업사이클이 미래가 밝구나 하는 느낌이 드는데요. 우리나라 한국 업사이클 디자인협회 협회장님으로서 우리나라 업사이클 문화가 산업이 이렇게 성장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속에 품고 계신 목표나 이런 게 있다면요.
항상 그렇지만 업사이클 하시는 분들이 제일 필요한 거는 뭐냐면 소재예요. 그런데 딱 보면 저 소재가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저거를 가져다가 같이 협업할 수 있는 업사이클러들은 어디 있지? 그리고 그 소재를 가공할 수 있는 곳은 또 어디지? 그리고 그 소재들을 제공해 드릴, 제공받을 수 있는, 제공해 주실 수 있는 기업이나 단체는 어디에 있을까? 그걸 항상 고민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허브 역할을 저희 경기도 업사이클 플라자에서 잘 해주고 계시지만 산업으로 확장하기 위해서는 좀 더 같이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사이클 플라자에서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업사이클러들이 플라자에 같이 방문을 해서 협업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소소하게 작은 공방처럼 운영을 하고 있는 분들이 대부분인데요. 저희가 공장으로 아니면은 어떤 인프라를 확장할 수 있게끔 조금 더 도움을 좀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김선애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저는 두 가지 선입견이 깨졌습니다. 하나는 업사이클은 기후 환경에는 좋지만 어, 산업이 되기에는 너무 소소하지 않아라고 생각했던 거 하나고, 두 번째는 이 대기업과 업사이클 하는 사람들이 관계가 좋을 수가 없다. 대기업은 계속 물건 팔아야 되는데 업사이클은 사지 말자고 하는 거 아닌가 했는데, 아, 그것도 아니구나 하는 걸, 업사이클이 굉장히 새로운 문화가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오늘 우리가 만난 김선애 협회장님이 앞으로 그 큰 몫을 담당하시리라 믿고 여러분 큰 박수로 협회장님 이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